50번까지 하겠습니다.
어, 찾았어.
이거 외울 수 있겠어?
안 보고, 안 보고.
준비, 시작!
<laughs> 땅! 오!
넘어갈게요.
<laughs> 어려워. 패스.
가리키는 거 괜찮아요. 넘어갈게요. 딱 선생님이 조금 도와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안경.
아, 왜 이렇게 잘해?
30초 남았습니다. 몸으로 표현을 해주세요.
저, 아, 찍고 있네.
패스 있어, 패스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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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일단 다 던져봐. 단어를 다.
이거
손가락. 반지.
아, 여기까지 할게요. 준비, 시작!
<laughs>
넘어갈게요. 오, 맞아요.
정답!
하지마, 보면 안 돼.
하윤아, 손가락질해.
뭐야?
아, 빨리.
너무.
잠깐만.
하윤아, 패스해, 패스. 패스.
오, 패스.
잡아 당겨.
오! 오! 잘한다.
안 돼. 우리!
오!
이거 비디오 파도 아니야, 비디오 파도.
치킨. 치킨. 라마 치킨.
오뎅.
20초 남았습니다.
오!
넘어갈게요. 넘어갈게요.
하윤아, 하윤아, 하준아, 하준아, 하준아.
6, 5, 4, 3, 2, 1.
그래, 패스.
종료할게요.